교수님, 저 질문이 있는데요. 앞으로 딱 5번만 고백해도 될까요? 크게 불편하신 거 아니면 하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아직 고백하기도 전에 거절부터 하시면 어떡해요. 그럼 해도 된다는 거죠. 그럼 앞으로 5번만 고백할게요. <clears throat> 교수님, 제가 진짜 많이 좋아해요. 저랑 영화 보러 가실래요? 모른 척 하시면 안 돼요. 제가 고백한 거요. 내일 모른 척 하지 마세요. 대답은 지금 안 들을래요. 지금 들으려고 한 말 아니니까. 그냥 제 마음만 알아주세요. 네?